어느새 노래 부르래.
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
어느 마,
빨간 건 사과는 맛있는 건 바나나는 바나나는 긴 것은 기차는 빠른 것은 비행기는 비행기는 높은 건 하늘은 하늘은 무슨 색이야 하늘?
사과, 마, 맛있어. 바나나, 맛있어. 귀여워, 진짜, 빨가, 비행기, 높아, 하늘, 따, 파란색,
응, 파란 것은
바다,
바다는 짠 것은 소금은
따, 조금, 하얀,
응, 흰색은
여기까지,
미니 최고?
여기까지,
응, 최고.
여기까지.